요새 정말 그 우리 가요가 조금 소외되는 기분이 없잖아 있습니다. 뭐 하여튼 뭐 시시각각으로 세상이 변하니까 유행 따라 하는 건 참 좋은데 그래도 흘러왔던 우리 줄거리는 좀 알고 살자 이런 홍보를 좀 했더니 요새 우리 트로트가 또 프로가 많이 생기죠. 애들 트로트 생겼죠. 이거 그러니까 우리 그것은 우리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젊은 청년들이 우리 트로트 트로트예요?
예, 트로트입니다.
트로트죠. 어. 아주 또 얼굴이 노래하게 생기셨어. 내가 이 노래자랑 오래 하다 보니까 이 관상까지 봅니다. 예. 여기 저 이따 좀 궁금하신 분 있으면 저한테 오세요. 그러면 반주를 좀 얘기해 주셨어? 어, 어, 음.
신유 선배님의 시계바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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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유. 야, 그렇지. 이게 저 그냥 우리 저 <laughs> 끼어들기라고 그러는데 이건 정말 영동 전통시장에서만 있는 일입니다. 딴 데 가서 끼어들려면 안 돼. 예, 이런 질서를 여기서 잡아가는 고장이다 이 말이야. 아셨죠? 자, 영동 전통시장에서 또 한 번 노래 시험을 봐서 인증이 됐다. 가수 활동하시기 바랍니다. 좋습니다. 시계바늘 나갑니다. 시계바늘. 네.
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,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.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나탕숨 한번 써보자 세상아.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, 미련 따위 없는 거야, 후회도 없는 거야. 아, 아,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. 오, 감사합니다.